안녕하세요. 오늘도 달콤한 인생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인천에 사시는 김철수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칠십이 세의 철수 씨는 오 년 전 아내를 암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철수 씨는 편지에서 사십오 년을 함께 산 아내가 떠나고 나니 집이 너무 조용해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아내가 좋아하던 된장찌개를 끓여 먹고 저녁에는 혼자 티비 시청을 합니다. 자식들은 같이 살자고 했지만 철수 씨는 그 집을 떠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철수 씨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작년 봄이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부동산 사업을 한다는 여성을 만나게 된 것이죠. 이름은 박영자 씨, 육십이 세. 남편을 삼 년 전에 먼저 보냈다고 했습니다. 철수 씨는 그녀가 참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자신이 혼자 밥 먹는다고 하니까 직접 반찬도 만들어서 갖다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챙겨주는 기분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가까워졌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고 주말에는 근처 공원을 산책하기도 했죠. 철수 씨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철수 씨는 영자 씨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했다고 했습니다. 늦은 나이지만 혼자 사는 것보다는 서로 의지하며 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주책이라 욕을 들었을지언정 너무 외로웠다고 고백했습니다. 영자 씨는 출장이 잦아 자주 만나지는 못했지만 육 개월간의 만남 끝에 두 사람은 함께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자녀들 모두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혼인신고는 몇 년 후에 한다는 조건으로 결국 축복해줬다고 합니다. 스튜디오에서 함께 사진만 찍고 영자 씨가 철수 씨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철수 씨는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영자 씨 덕분에 집안이 다시 활기를 찾았고 맛있는 음식도 해주고 청소도 깔끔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늦은 나이에 이런 복을 받다니 꿈만 같은 일이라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거 삼 개월 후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자 씨는 전화를 받을 때면 항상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았고 우편물이 오면 철수 씨보다 먼저 확인했습니다. 철수 씨에 따르면 가끔 전화기 너머로 모르는 남자 목소리가 나면 영자 씨가 잠깐만요라며 급하게 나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어보면 부동산 고객이라고 하는데 늦은 밤에도 이렇게 전화가 오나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얼마 후 친구들 모임에 같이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철수 씨는 친구들에게서 늙음하게 예쁜 색시 얻었다며 부러워하는 말들을 들으며 어깨가 하늘로 승천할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리를 파하고 집으로 돌아온 후 철수 씨에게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방금 만났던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가 보내준 사진을 보고 철수 씨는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건 바로 영자 씨가 다른 남자와 함께 찍은 결혼사진이었습니다. 분명 영자 씨는 이십 대 초반에 결혼했었고 사별한 사람인데 이런 사진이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한 철수 씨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철수 씨는 섣불리 이런 사진 한 장에 영자 씨를 의심하고 있다는 걸 알면 영자 씨가 상처받을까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영자 씨가 다음날 외출하고 난 뒤 그녀의 노트북을 뒤졌습니다. 노트북에 비밀번호조차 없는 걸 보면 평소 컴퓨터를 다룰 줄 모르는 자신이기에 영자 씨가 방심하지 않았을까 싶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노트북 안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날짜별로 정리된 폴더들을 하나씩 열자 철수 씨는 너무 놀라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두 최근 사 년에서 오 년 사이의 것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김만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봉구, 이천이십삼 년 이월 박철민, 그리고 가장 최근 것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김철수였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영자 씨가 가져온 짐들을 뒤져봤습니다. 그 안에는 여러 명의 신분증 사본, 도장들, 그리고 부동산 등기부등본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모두 다른 남자들 이름으로 된 것들이었죠. 가장 끔찍했던 건 작은 수첩 안의 내용이었습니다. 수첩에는 남자들의 이름과 함께 메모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김만수 아파트 팔억, 예금 일억, 자녀와 사이 나쁨, 전립선암 수술 경험, 이봉구 상가 건물 소유, 당뇨병 있음, 혈압약 복용 등 마치 사업 계획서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수첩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철수 씨 자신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김철수 단독주택 십억, 예금 일억 이천, 자녀 두 명과 연락 가끔, 만성위염, 위암 가족력 있음. 그 순간 철수 씨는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을 느꼈습니다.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니 말이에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그때 낯선 남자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육십 대 정도 되는 남자였는데 자신에게 문자를 보내준 친구가 알려줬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도 영자 씨와 결혼한 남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봉구라는 이름의 그 남자는 철수 씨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그는 영자 씨가 지금 자신을 포함해서 최소한 네 명의 남자와 동시에 결혼 생활을 하고 있으며 각자 다른 요일에 만나면서 모든 사람을 속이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봉구 씨의 말에 따르면 영자 씨는 치밀하게 계획된 방식으로 여러 남성들을 동시에 만나고 있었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은 김만수 씨, 수요일과 목요일은 이봉구 씨, 금요일과 토요일은 철수 씨. 이런 식으로 스케줄을 짜서 관리하고 있었죠. 더 무서운 건 각각의 남자들에게서 돈을 빼내는 방법도 다 달랐다는 것입니다. 이봉구 씨에게는 조카가 수술한다며 돈을 빌려갔고 김만수 씨에게는 사기를 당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박철민 씨에게는 친구가 빌려준 돈을 갚아야 한다며 돈을 가져갔죠. 철수 씨도 생각해보니 의심스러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영자 씨가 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하다며 오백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때는 당연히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돈이 어디에 쓰였는지 모르겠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김만수 씨를 찾아갔습니다. 세 사람은 함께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게 됩니다. 영자 씨의 실제 이름은 박영자가 아니었고 과거에도 여러 차례 비슷한 사기를 저질렀다는 것이었습니다. 세 사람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들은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할지 아니면 조용히 해결해야 할지. 자녀들한테 알려지면 아버지가 늙어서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생각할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봉구 씨가 말했습니다. 그는 영자 씨 휴대폰에서 새로운 타겟을 물색하는 메시지들을 봤다고 했습니다. 팔십 대 어떤 남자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더라며 자신들이 당한 것으로 끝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철수 씨는 용기를 내어 경찰에 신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영자 씨와 마지막 대면을 하게 됩니다. 철수 씨는 영자 씨에게 왜 그랬느냐고 물으니 사랑해서라고 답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기가 찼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여러 명을 사랑한 것도 잘못이냐며 사과는커녕 그동안 자신 때문에 덜 외롭지 않았냐며 도리어 화를 내더라고 했습니다. 철수 씨에 따르면 영자 씨는 경찰에게 돈은 빌린 거지 훔친 게 아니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영자 씨는 지난 오 년간 총 여덟 명의 남성을 속여 약 십억 원을 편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결혼 사기와 사문서 위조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나마 세 명은 비교적 피해가 적은 편이었습니다. 철수 씨는 오백만 원, 이봉구 씨는 팔백만 원, 김만수 씨는 이천만 원 정도였죠. 하지만 정신적 피해는 컸습니다. 철수 씨는 처음에는 정말 분했다고 토로했습니다. 돈보다도 마음을 속였다는 게 더 화가 났다고 합니다. 오 년 만에 처음으로 다시 사랑을 느꼈는데 그게 모두 거짓말이었다니 말이에요. 그리고 그 후 철수 씨는 세 가지 교훈을 적어 벽에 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첫째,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 것. 둘째, 상대방에 대해 충분히 알아본 후 관계를 시작할 것. 셋째, 돈 문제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신중하게 결정할 것. 현재 영자 씨는 재판을 받고 있으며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절차도 진행 중입니다. 비록 모든 돈을 돌려받기는 어렵겠지만 더 이상의 피해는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철수 씨는 편지 마지막에 나이가 들어도 사랑할 수 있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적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누군가를 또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김철수 씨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외로움이 때로는 우리의 판단력을 흐릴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혼자 견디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